궁팡에서 다들 냄새 맡고 있던 요 산양털 장난감, 냄새가 좀 감격적이라 테스트해보고 싶어서 구매했던 거 기억나시죠? 집에 가자마자 테스트를 해주고 싶었는데 어, 오자마자 기절을 했고요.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밥부터 주고 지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근데 이게 털을 붓처럼 뭉쳐놓은 거라 털이 막 몇 가닥 빠져있고 그렇더라고요. 깨를 잡아 뜯어봤는데 좀 빠지긴 하는데 막 심하진 않습니다. 바로 테스트해볼게요. 고유명수 이안이부터 놀아줄게요. 밑밥을 깔자면 이안이가 큰 장난감을 무서워해요. 엄청. 근데 관심 보이고 잘 놀지 않나요? 좀 나빼신데? 이안이 별점은 한 사 점 정도? 진짜 이 정도면 잘 노는 거예요. 이제 다아 차례. 다아가 오빠 닮아가서 점점 반응이 늘어진다고 해야 하나? 오빠가 누워서 노는 걸 보더니 배웠어요. 그래도 상당히 좋아하네요. 아니 웃긴 게 다른 거 잡아서 물기가 바쁜데 이건 잡아서 냄새 맡느라 바빠요. 처음 맡아봐서 자기들도 신기한가 봐요. 반응이 전반적으로 꽤 좋습니다. 아 근데 우리 집 애들은 겁쟁이라서 좀 쬐깐한 사이즈로 있었으면 좋겠다 싶긴 합니다. 그럼 광분하면서 놀 것 같아요. 사실 장난감이 다 플라스틱 향이다 보니까 이런 자연적인 향이 나는 걸 한번 경험시켜주고 싶었거든요. 경험 삼아서 한번 사는 거 너무 추천드리는데 전 작은 걸 살 것 같습니다.